나도 스컬이나 해볼까 진짜. 물론 내가 전에 했을 때 게임이 어렵긴 했거든요. 그냥 게임이 어렵긴 했는데 그냥 똘보기 형이 하는 거 보니까 존나 만만해 보이더라고. 존나 못해 보여서. 님 최고 몇 스테이지까지 감? 2스테이지 중간 보스? 2스테이지 중간 보스? 오케이. 차비님한테도 물어봐야지. 님 최고 몇 스테이지까지 감? 2스테이지 보스? 오케이. 뭐야, 다 2스테이지네. 됐나? 어, 됐다. 점프. 뭐지? 점프키가 뭐지? 오, 리틀 본. 여기야. C를 눌러 점프할 수 있어. 두 번 누르면 2단 점프가 가능해. 어서 올라와. C가 점프야? 큰일이야. 마왕님과 이원님들이 인간놈들에게 잡혀가 버렸어. 나는 마력이 다 할 것 같아. 이걸 받아. 내 다리뼈야. X를 눌러 공격할 수 있어. 꼭 마왕님과... 잠깐만. 어서 인간들을 쫓아가. 이게 누구야? 마녀같이 생겼네? 어, 진짜 마녀네? 나 왜 이거 예전에 데모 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냐? 조금 전에 스켈레톤 경비대가 여기를 지나갔습니다. 저는 괜찮으니 마왕님부터 구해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만 기어코 몇몇이 저를 구하러 오다가 역으로 당하고 버렸습니다. 오, 고양이다. 데칼루. 너는 경비대장 아니야? 어떻게 된 일이야? 대체 누가 그랬어? 아, 인간이었습니다. 오거였습니다. 뭔가 이상했습니다. 몸에 검은 돌이 박혀있었고 이 검은 톱니바퀴 아니냐? 그러니 내 머리를 가져가거라. 내 머리에 나의 모든 마력을 담아서 함께 싸워다오. 또? 또? 간다 호빵맨! 오야. 어, 세다잉. 변신하는데도 쿨타임이 있구나. 아하. 막은 안되네. 오케이. 머리. 내 머리 돌려줘! 뭐야, 돌려줘요. 공격키가 X구나. C가 점프고. 피부색이 밝아졌네. 안녕? 경비대장 말하는 오거가 이 녀석이야? 그 검은 돌에는 엄청난 에너지가 담겨있는 것 같구만. 뭐 지금은 괜찮아 보인다. 그 미안한데 우리 집 다 때려다 부숴놓고 호탕하게 웃고 나가지고 돌아가 죽었네? 초대용사 쓸모없는 녀석 고작 스켈레톤에게 패하다니 더러운 마죽 자식들. 죽었네? 안녕? 눈을 뗐군요 스컬. 아, 네, 방금 들어봤다고? 무슨 말이죠? 지금 우리 마왕성은 전례 없는 위기를 맞이한 것 같습니다. 갑작스러운 칼레온의 총공격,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 어쩔 수 없이 당신에게 마왕님의 구출을 부탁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탭을 눌러 획득한 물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녀오도록 하세요. 검은 숲. 아, 깊은 숲이네.
이건 뭐지? 죽기. 오야. 끌어오는 거 같고. 아, 잠깐만. 잠깐만요. 독댐 잠깐만요. 들어오자마자 독댐 맞는 건 아니잖아요. 딴. 어? 원거리 공격이네. 데미지가 몇이지? 5? 그럼 얘는? 뭐야? 이게 좀 더 안전한 거 아니야? 안전하긴 이게 더 안전한데 다중 공격이 안 되겠지? 딱 봐도. 얘 누구야? 견습용사. 이게 웬 스켈레톤이냐? 안 그래도 실전 연습용으로 이 녀석들이 필요했는데 잘 됐군. 아니 뭐야 미친! 야 씨! 검 들고 있으면서 왜 그런 걸 쏴! 야 미친 검쟁이 새끼야! 왜 그런 걸 쏘냐고! 존나 납득이 안 되네 씨. 오! 뒤에 한 번에 돌아서 벤다고? 아니 뭐야 씨, 뒤로 돌아서 베네? 키를 바꾸면요 또 헷갈릴 거예요. 이것은 우리의 선조가 오래전 만들어놓은 이 마계 이 공간이야. 피난처로 이용하고 있지. 마왕님을 찾고 있다고 피난처에 머무는 동안 다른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보렴. 난 이런 냉바. 생긴 게 체력 회복하게 생긴 데랑 생긴 게, 아, 얘 이건 머리 주는 건가? 가고일. 이건 뭐지? 오! 날아다니네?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재밌어 보인다. 잠깐만, 여기서 머리 바꾼 거 다시 못 가져가? 엥? 아닌가? 가져갈 수 있나? 날아다니는 건 재밌었는데 지금은 안 재밌는데? 재미는 있어 보이는데 재미있는 거 말고 <laughs> 효능이 있겠지? 데미지 세겠지? 아, 뭐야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존내 어려워. 아이 뭐야 이거? 개어려워. <laughs> 저 미안, 너무 어려운데 저거? 이건 뭐야? 미라. 스컬은 함정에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닿으면 폭발하는 머리를 던집니다. 뭐야? <laughs> 야 이거 <laughs> 메탈 슬러그 아니냐? 왜 조용해? 뭐야 이거? 왜 조용해? 뭔데? 보스전인가? 아, 나 보스전이네. 망했다리. 누구세요? 아니 저기 피격 포인트가 어디? 아니 미친 피격 포인트가 어디야? 설마 머리야? 안되겠다. 이건 정답은 미라다. 뭐야 이거 어떻게 피해? 어떻게 피해? 뭔데? 무슨 패턴? 무슨 패턴? 이거 도대체 무슨 패턴? 그냥 평범한 보시구나.
아, 제발요. 아, 제발요. 너 뭔데 왜 이렇게 화났어? 알 수 없는 힘에 잠식되어 이성을 유지할 수 없어. 대체 그 검은 돌은 무엇이지? 마왕이라면 정신을 잃기 전에 본 바로는 결박된 채 칼리온성으로 끌고 가고 있었다네. 우왕! 점프할걸! 아, 죄송합니다! 뭐지? 이 중간 보스방처럼 생긴 이곳? 어우, 쬐! 둘이네. 아, 나 이 미친놈들 진짜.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얘. 힐러가 왜 이렇게 세! 너 뒤졌다. 일로와. 아, 잠깐만요. 패턴이 원툴이 아니셨네? 아, 궁극기 모임! 궁극기 모임! 니마 궁극기 모임! 최대 체력. 오, 골드템, 돈템. 뭐 팔아요? 아저씨? 이거 뭐예요? 치명타 15%? 어? 개꿀. 이거 사면 다른 거 못 사네. 와, 데미지 개세. 개세. 와. 왜? 왜? 라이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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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이거를 바꾸고 라이더를 주운 다음에 라이더 키고 이거 특능 킨 다음에 준내 비벼대면은 존나 아프겠지? 개꿀다리. 어? 보스전인가? 야, 자신 있냐? 자신 있냐고 니네. <laughs> 진짜 자신 있나 보네. 아, 나 얘네 자신 있나 보네. 어, 귀엽네. 아, 얘는 자신 좀 있네. 아, 미안하다 야. 아, 이분들은 야, 한 명씩 해! 뭐야? 뭐야? 왜 화났어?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그러려던 건 아닌데 씨발! 미안! 이거 어떻게 피해요? 이제 그러려던 거 맞음, 족밥 새끼야.
와, 무섭게 생겼다 여기. 뭐냐? 일단 모르겠으니까 정리. 청소 좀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톡. 유니크 약탈자 20% 증가. 배어나갑니다. 스킬을 누르고 있을수록 어? 이거 지속됨 아니야? 휠인데? 다시 돌고 돌고 다시 돌고 아, 다시 돌고. 뭐야, 보스방인 것 같은데? 됐다 됐다 아리 됐다. 발밑 조심해. 닿기만 해도 치명적인 약품이 한가득이야. 결국 여기까지 왔구나. 실험체들을 가지고 노는 일들은 언제나 재밌는 것 같아. 마석과 결합된 네 동포들의 힘은 찔러보았니? 어때, 재밌었지? 야 개새끼야! 내가 재밌는 걸 보여줄게. 마석의 힘을 제대로 사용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네가 보스가 아니었네? 괜히 켰다 씨. 큰일났네, 큰일났어. 으악 으악. 쉴드를 채워놓은 다음에 싸우면 괜찮겠지? 도망가! 본능적으로 깨달았다. 너의 패턴 본능으로 피했다. 족밥 새끼야! 덤벼봐! 뱉다! 이런 곳에 있었군. 이래서 찾을 수가 없었어. 니놈이 아직 나와 같은 곳에 서기에는 한참이나 부족하다. 죽어라. 당신은 적의 경험치가 됐습니다. 마녀님! 존나 사기꾼 새끼였음 쟤. 뭐임? 아, 재밌었습니다. 엔딩 봤네요. 아자 올레오스스라 여기까지라고 하네요. 끝. 재밌네. 속보 김진우 스컬 엔딩 봐. 아, 차비님 방종했네. <laughs> 게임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